나는 스틸웅이다. 나는 언젠가 잘 될 사람이다. 아니, 잘 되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다. 꼭 잘 돼야 하는 마음이 나를 더 조급하게 만드는지도 모르겠다. 쇼츠로 명언을 매일 올리는 루틴 말고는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린다. 여유가 없었을까? 그래, 여유가 없었던 것 같다. 시간적 여유보다는 마음의 여유. 남들이 망하는 존망 인생이 내 인생인 것만 같고 고시장수생이 바로 나를 말하는 것만 같다. 내 인생에도 희망이 있을까 싶다. 그렇다고 세상을 등져버리는 어리석은 선택은 하지 않을 것이다. 나를 좋아해주는 가족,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들이 슬퍼하는 건 더 보기가 싫다. 겨울이 지나 어느새 봄이 와 벚꽃이 피고 지금은 벚꽃이 떨어지고 있다. 만물이 깨어나는 시기이고 너무 기분 좋은 계절인데 그것에 대조되어서인지 난 너무 보잘것없어 보인다. 어느새 나이가 벌써 30 중반이다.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렇다고 집안이 유복하지도 않다. 계속해서 도전하는 게 맞을까? 아니면 친구가 추천한 직업이라도 생각해보고 다른 선택을 하는 게 맞을까? 인생은 B와 D 사이의 C이다 라고 말하던 장폴 사르트르의 명언이 생각난다. 큰 후회와 선택, 그걸 할 시기가 지금인 것만 같다. 부디 내가 좋은 선택을 하기를 바라고 또 바란다. 딱히 종교가 있진 않지만 하늘에 기도해본다. 오늘 영상 끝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